여러분 안녕하세요. 슈센세입니다. 오늘은 음식점에 갔을 때 신발을 벗고 먹는 곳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본의 신발장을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볼 거예요.
일본 신발장 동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이런 거를 파는 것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우, 신발장이다. 신발을 넣고 문을 닫을게요. 열쇠가 나무로 되어 있는 게 특이하네요. 자세히 보면 위에는 히라가나, 밑에는 숫자가 적혀 있어요. 여러분, 일본어로 신발장은 어떻게 얘기하나요? 下駄箱, 下駄箱. 여러분, 게타는 이거예요.
네, 그렇죠.
네.
키모노나 유카타랑 같이 신는 예전 일본 신발이죠.
여러분, 뒤에 바코가 있잖아요. 그거는 원래 하코예요. 하코는 상자 뜻인데요. 단어랑 단어가 합치면 뒤에 땡땡이가 붙여요.
네, 이거는 이제 일본의 특성인데 단어랑 단어가 합쳐지면 발음을 쉽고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뒤에 땡땡이 붙어요. 자, 땡땡을 안 붙이고 슈짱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下駄箱, 下駄箱.
자, 조금 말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땡땡을 붙여볼게요. 원래 단어대로.
下駄箱, 下駄箱.
네, 여러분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바꾸가 더 발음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예를 들면은요.
혼다나, 혼다나.
책꽂이인데요. 홍은 책이죠.
책이.
단아는 원래 하나의 단어만 쓸 때는 타나죠.
타나, 타나.
타나. 그게 이제 합쳐져서 홍, 다나가 되죠.
온다나.
그렇죠.
여러분, 한국의 음식점의 신발장은 어떻게 생겼나요?
네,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생겼는데, 물론 다르게 생긴 것도 있겠지만은 요렇게 생겼는데, 한국 음식점에는 이런 문구가 많아요.
오, <laughs>
짠.
오.
신발 분실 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검은 봉투에 담아주세요.
<laughs> <laughs>
거기 밑에 문구가 재밌는데요. 무심코 신고 간 남의 신발, 무좀 걸려 평생 짐이 돼요. <laughs> 라고 되어 있네요.
아, 여기서 잠깐. 무좀은 일본어로 水虫, 水虫.
네, 신고 가지 말라고 하는 재밌는 문구인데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신발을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많이 이렇게 트러블이 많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